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당 소비액이 가장 높은 열 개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순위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였습니다. 십 위 독일 이만 이천육백 달러. 독일은 유럽 최대의 경제대국으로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높은 소득 수준과 안정된 사회 시스템이 국민의 소비를 촉진하고 있습니다. 구 위 아이슬란드 이만 육천삼백칠십육 달러. 아이슬란드는 청정 에너지와 관광 산업을 중심으로 경제를 발전시켜 높은 삶의 만족도를 자랑합니다. 팔 위 캐나다 이만 육천사백이십삼 달러. 캐나다는 풍부한 천연자원과 다문화 사회를 기반으로 높은 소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칠 위 노르웨이 이만 칠천팔백사십삼 달러. 노르웨이는 석유 자원과 함께 복지 시스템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경제 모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 육 위 싱가포르 이만 구천칠백구십 달러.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금융 허브로 안정된 정치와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을 통해 높은 경제 성과를 달성하고 있습니다. 오 위 영국 이만 구천삼백 달러. 영국은 금융, 교육, 문화산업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높은 소득 수준이 소비를 견인하고 있습니다. 사 위 스위스 삼만 천삼백십사 달러. 스위스는 금융, 제약, 정밀 기계 산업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안정된 경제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위 버뮤다 삼만 이천백사십육 달러. 버뮤다는 금융 서비스와 관광 산업을 중심으로 높은 일 인당 소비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위 룩셈부르크 삼만 삼천육백사십칠 달러. 룩셈부르크는 유럽의 작은 국가지만 금융 서비스와 유리한 세제 정책을 통해 세계에서 높은 일 인당 소비액을 자랑합니다. 일 위 미국 사만 삼천구백삼십일 달러. 미국은 세계 최대의 경제 대국으로 기술, 금융, 의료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높은 생산성과 혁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높은 소득 수준과 소비 문화가 결합되어 세계 최고의 일 인당 소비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당 소비액이 가장 높은 열 개국을 살펴보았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